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이천시는 지난 십삼 일 이천을 중심으로 왕성한 사진작품 활동을 펼치고 있는 정재문 한국사진작가협회 이천지부장이 제삼십일 회 경기예술대상 사진부문 대상 수상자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예술대상 시상식은 지난 십 일 경기문화재단 다산홀에서 한국예총 주최로 진행됐으며, 정재문 지부장은 제이십사 회 경기도 사진대전, 포토페스티벌, 경기도 예술제, 이천 한국사진작가협회 제칠 회 이천관광 전국사진공모전 및 제십칠 회 회원전 등으로 경기도 사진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이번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. 한편 정 지부장은 한국사진작가협회 경기도지회 부회장을 함께 역임하고 있으며, 그 외에도 한국교육분과위원장, 교육위원회 부위원장, 경기도 사진대전 추천작가, 전국심사위원, 사진교실 강사 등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이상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.